반갑습니다, 절팀입니다. <laughs> 야, 여기 모기가 몇 마리야? 한 대략 한 200여 마리 될것 같은데요. 잘 있었지? <laughs> 아, 지금 감기가 좀 걸렸는데요. 코 맹맹이 소리가 나네요. <laughs> 자, 어제 채집한 산황고미 씨가 되겠고요. 와, 이거 제가 본 산황고미 중에 피지컬이 가장 좋은 것 같거든요. <laughs> 와, 뭘 드시는 거야? 와 일단 뭘 드시고 계십니다? 겁나 커, 너무 큰데? 오오 오! 아, 저기 노린재, 저 뭐야? 노린재 맞나? 간다 간다 간다! 이 겁나 커! 어 톡톡 쳐보면서 가고 있습니다. 와 잡았다 잡았다! 어 만다 만다. 우와, 실 나오는 거 봐. 우와. 여씨. 와, 바로 끝장내 버리네. 음. 반갑다, 친구야. 우와, 씨. 와, 계속 말고 있어요. 와, 너 연가시 먹을 수 있냐? 연가시? 가능해? 어, 가능하답니다. 와 통에 잠깐 넣어놨는데 응아 와 응아 진짜 세게 싸네 그리고 거미줄도 쳐놨습니다 자 사당 거미씨고요 바로 들어갈게요 이것도 실수하면 안되는데 이쪽으로 살짝 넣으면 될것 같아요 근데 이걸 어떻게 와이 거미줄 쳐놓은거 봐와 자, 사난거미 씨를 모기 속을에 넣었습니다. 일단 이 사난거미 씨가 굉장히 큰 먹잇감을 먹던데 모기가 성에 찰랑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드시면 드시는 거고요. 안 드시면은 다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사난거미 씨 계속 죽은 척 하시는데 카메라를 켜두고 한번 지켜볼게요. 자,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움직이다, 움직이다, 오 움직이다, 드디어 움직입니다, 드디어, 와, 드디어 움직입니다. 10분만에 움직이고 있습니다. 10분만에. 그래 한번 잘 해봐라, 잘 해봐. 자, <laughs> 아, 지금 하루가 지났거든요. 산안거미씨가 이런 일을 저질러 놨네 와씨, <laughs> 와. 일단 집을 잘 지어 놓으셨고요. 거미줄에 모기가 많이 걸려 있어요. 많이 걸려 있는데 드시진 않네요. 드시진 않아요. 오 움직인다, 움직인다. 미안해. 야, 지금 날고 있는 모기도 참잘 피해갔네요. 이 모기가 방수의 피랑 좀 검댕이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거미줄에 좀잘안 붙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얘도 방금 거미줄 에앉았거든요 아마 떨어질 가능성이 많아요. 예, 예, 예. 움직여봐. 그쵸, 떨어지죠? 자, 지금 모기가 두세 마리 정도 날아다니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다 거미줄에 걸려있거든요? 이걸 열어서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자, 보시는 것처럼 잘 걸려 있습니다. 제가 일전에 이 거미줄을 만져본 적이 있는데 굉장히 끈적끈적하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무슨 물방울 같이 맺혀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만져볼게요. 끈적끈적하죠? 목이 아직 살아있네. 와 아, 모기는 아직 살아 있습니다. 자 일단 뭐 산황거미 씨는 모기를 드시지 않고 이렇게 거미줄을 쳐놓으면 날벌레들이 굉장히 많이 걸리거든요. 아 저번에 그 바닷가에서 찍은 게 있는데 지어버려가지고 보여드리지 못하는 점은 굉장히 아쉽게 생각하고요. 자 산황거미 씨의 모기 먹방은 못 봤지만 모기 잡방 구셨습니다. 이상 고맙습니다. <laughs> 모기 잡방. <자빵. 웃음>